물론이죠, 무야이드님. 아래는 요청하신 이천이십육 BYD Atto 삼 유튜브 영상용 팔백 자 분량의 한국어 노트입니다. 시작 부분에는 MH Auto 펄스 채널 소개를 넣었고 마지막에는 구독 안내를 넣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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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자동차를 사랑하는 여러분, MH Auto 펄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형 BYD Atto 삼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중국 전기차 브랜드인 비와이디는 전세계 시장에서 빠르게 성장하며 한국 시장에서도 큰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이번 Atto 삼 신형 모델은 디자인과 성능 면에서 더욱 진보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외관을 보면 미래지향적이면서도 세련된 라인이 돋보이며 공기역학적 설계를 통해 주행 효율을 극대화했습니다. 전면부의 엘이디 라이트는 날렵한 인상을 주고 측면은 역동적인 캐릭터 라인을 통해 스포티한 SUV 느낌을 강화했습니다. 또한 새로운 알로이 휠 디자인과 차체 비율은 한층 더 균형감 있는 스타일을 완성했습니다. 내부로 들어가면 첨단 기술과 편의성이 결합된 공간이 펼쳐집니다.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와 디지털 계기판은 직관적인 사용성을 제공하며 최신 소프트웨어를 기반으로 다양한 connectivity 기능을 지원합니다. 실내 소재는 친환경적이면서도 고급스러움을 추구했고 공간 활용은 패밀리 에스유브이로 손색이 없을 만큼 넓고 쾌적합니다. 뒷좌석 legroom과 트렁크 적재 공간도 충분하여 장거리 여행이나 일상적인 활용에 모두 적합합니다. 성능 면에서 이천이십육 Atto 삼는 더욱 발전된 전기 구동 시스템을 적용했습니다. 강력한 모터 출력과 부드러운 가속 성능을 제공하며 전자식 사륜구동 옵션을 통해 다양한 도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지원합니다. 또한 배터리 효율성을 개선해 한 번 충전으로 주행할 수 있는 거리가 대폭 향상되었으며 고속 충전 기술을 통해 짧은 시간 안에 많은 전력을 충전할 수 있습니다. 안전사양 역시 강화되었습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은 차선 유지 보조, 자동 긴급 제동, adaptive cruise control 등을 제공하여 운전자와 승객의 안전을 철저히 지켜줍니다. 여기에 충돌 안전 설계와 최신 에어백 시스템이 더해져 신뢰성을 높였습니다. 가격 경쟁력 또한 큰 장점으로 꼽힙니다. 비와이디는 합리적인 가격대의 첨단 기능과 고성능 전기차를 제공하여 글로벌 전기차 시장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으며 한국 소비자들에게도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BYD Atto 삼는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지속가능한 미래 모빌리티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전기차의 장점인 친환경성과 경제성을 동시에 갖추었고 스타일리시한 디자인과 첨단 기능까지 더해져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MH Auto 펄스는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소식과 리뷰를 신속하고 깊이 있게 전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꼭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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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하시면 제가 이 내용을 조금 더 확장해서 천이백 년에서 천오백 년 단어 버전으로 만들어 드릴 수도 있는데요. 그렇게 하실까요?